나도 잔말 많아.
아, 조용히 해.
네, 반갑습니다. 슈가티비. 어, 오늘 시간은 지금 이제 저녁 여덟 시인데요. 어, 한겨울이 지나고 이렇게 엄청 따뜻해졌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을 먹고 한번 야경이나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 해서 밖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차 타고 그 식장산 야경을 한번 보러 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왜 수아 앞에 타? 뒤에 타. 수아는 위험해.
왜?
여기 앞에. 수아 뒤에 타 빨리.
시연데.
수아 좀만 뒤에 타야 돼.
수아 그냥 뒤로 와.
빨리 뒤로 와.
자,
빨리 가자.
돼지.
초콜릿 줄게.
이 돼지도야.
뭐 돼지들이야.
돼지잖아.
빨리 타 이제 가게.
찌찌랑 배차이랑 체이랑 아빠.
타 이제 출발한다.
왜 이거 밟았네요?
한 이십 분은 가야 돼.
이십 분?
음.
아, 한 시간 아니야?
간다!
머리 사랑스러운 이 섬에 유니다 팔가다리.
뭐야? 이월 말까지 그 도로가 얼어, 얼어 있어가지고 차량을 통제한대. 오, 망했다.
삼월달에 가야 돼?
어, 이런 비상사태인데?
그냥 다른 데라도 가자.
이거 어떡하냐? 다른데?
다른 데. 그러니 나만 그러니 험한 로맨스.
어, 식장산에 추억이 많아서, 그리고 옥천이랑 가까워서 대부분 이제 식장산으로 야경 보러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어, 겨울이라 이월 말까지는 그 도로 통제를 한다네요.
전해지지 않겠지.
차량 통제를 한, 한다네요.
어쩌면 자신과
어, 어디로 가봐야 될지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나만 그러니 험한 로맨스.
그래서 이왕 이렇게 나왔는데 집에 돌아가기에는 어, 애들이 약간 좀 짜증을 낼 것 같은데 한번 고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데 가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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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너무 너무 부끄럽다.
안녕하세요. 말을 못하겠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 순대국밥집인데? 저기 순대국밥집 있었어.
어, 왜 이렇게 무서워?
가자. 아빠가 무서워. 가자. 무섭다고 가더라고.
<laughs> 여기 어디요? 여기가 어디요? 여기가 어디요? 어?
어.
보문산도 여기 전망대에 지금 공사하고 있구나. 순호삼촌한테 전화해서 물어. 보마, 보문산 저기 써있지. 공사하네. 공사 안내.
방, 용, 카메라 작동 중.
보문산 전망대 조성사업. 에이씨.
아빠 저거 읽어봐.
이십오 년 시월 달까지 보문산 전망대 조성사업.
이거는 꽤 가자.
잠깐만 기다려봐.
그 순우 삼촌한테
순호 삼촌 여기 자주 와서 한번 물어보자. 전화해볼게.
가면서 말해.
잠깐만.
어? 저기 다람쥐인가?
어디?
다람쥐 집.
여보세요?
왜?
아니, 야, 보문산 여기 야경 지금 공사 중이라 못 봐, 이제?
몰라, 나 요즘 안 가서. 어.
아예 그 막혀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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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구경 못하게 해놨구나.
공, 다 막아놨는데?
아, 망했네, 그러면.
어디?
다른 데도 구경할 수 있는 데 없어?
다른데? 저기, 저기가 예터.
어디?
예토까지 언제 가, 여기서?
거기서 금방 가지, 뭐, 예터까지.
<laughs> 그 예토까지 언제 가올까?
아니면은 뭐, 저기, 엑스포가.
어, 오늘 식장산을 거쳐서 이제 보문산까지 왔는데, 알았어.
아, 문 닫고 말해. 무서워.
보문산까지 왔는데, 어, 여기도 공사 중입니다.
아, 왜 나가?
그래서 전망대 뭐 조성 사업 한다고 다 지금 막아놨네요. 그래서 어쩐지 이렇게 어두울 리가 없는데, 어, 뭐 요런 상태입니다. 네, 공사 안내 해가지고 이렇게 쫙 다 막아놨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시꺼먼 밤입니다. 아, 거의 뭐 쫄딱 망한 기분이네요. 그래서 저희는 다시 차를 타고.
에포 가자.
어?
에포 가자.
아니 저희 가갖고.
어디?
아, 벨트나 해봐. 벨트 다 했지?
어디?
그냥 맥도날드 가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집에 가자.
아, 아,
야, 여기가 이제 보문산 숲속 공연장이래요. 그래서 여기 한번 그냥 경치 둘러볼 겸 한번 걷다가 갈 예정이에요.
아빠 나 심하냐. 나 심하냐.
이 밤중에.
여기서
어, 화장실 여기 있네. 갔다 와. 여기 기다리고 있, 기다리고 있을게요, 앞에서.
같이 가. 아니 아빠 같이.
아빠가 아까 눈
여기가 숲속 공연장이네, 여기가.
아빠 다리 아파. 아빠 너무 다리 아파.
아빠.
숲속 공연장. 공연해. 위에 올라가자. 어?
알려줘, 다리 아파.
빠빠라 빠빠빠빠빠 이래.
아빠 여기서 너 무대해.
완벽하지 내 노래는.
자, 올라가.
오빠도 같이 가.
올라.
완벽하지 내 노래는 이 노래는 안녕. 안녕.
하나도 안 춥다. 근데 하나도 안 추워.
왜 저래?
응, 아니?
와, 봄이야 봄. 맞지?
어, 하나
하나도 안 춥지 않아?
너무 더워. 어디 멧돼지 두 마리.
멧돼지, 멧돼지 세 마리.
<laughs> 돼지 세 마리.
야!
저 넘어진다, 수아나 넘어진다.
어, 풍선 있다. 근데 가져가면 안 된대.
가자 그럼. 풍선 하나 들고 가자. <laughs> 빨리 와.
이게 뭐야?
<laughs>
다
어, 맥도날드에서도 그 맥플러리 하나씩 먹고 귀가하려고 했는데,
아마 그러면 편의점에서 뭐 사주라.
그래 알았어. 맥플러리 하나 먹고 가려고 했는데 또 뭐 기계 청소하느라고 또 맥플러리도 안 된다고 하네요. 오늘 참 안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그 맥도날드 직원분께서 친절하게 풍선 하나씩 가져가라고 해서 지금 풍선 하나씩 들고 어,
물자 가기야 없어.
편의점 가고 있어.
편, 편의점 가서 그냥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산, 또,
와.
그래도 풍선 하나 얻었네.
어, 아빠 가.
훈찬, 훈찬, 훈,
아, 풍선. 아, 오늘 진짜 되는 일 하나도 없다, 맞지?
그래, 산도 못 올라가고.
응, 응.
아이스크림도 막으려고 하는데 안 된다고 하고.
야경이 보러 아니 그 청소한다고.
다 안 된대.
다 안 된대.
뭐 다 한대.
짜증나.
뭐가 다 한대.
이스카.
내 거 두 개. 아니 한번 볼게.
우유 맛이야 그런데.
뭐야?
빨리 하나씩 골라 가게.
이거야.
네.
와, 나만 진나 기억하고 고마워 고마워. 함께해서 행복한 내 친구야. 날 꼭
엄마
엄마 나를 되어주는
엄마, 항상 나를.
아니 노래 가사 제대로 해.
아빠 감사해.
항상 나를 믿어.